반도체 사업부에서 일하다 난소암으로 숨진 이은주 씨의 장례식. 왜 반도체 사업에 수많은 노동자들이 반도체를 생산하는 클린룸에서 일하다 생명까지 위협받는 무서운 직업병을 앓게 됐을까?
원료 자체를 실제로 따지면 그렇게 전 세상에 안 좋은 가스를 다 모은 뭐 천 개 이상 질산, 불산, 황산, 염산 <laughs> 다 쓰죠. 안 좋은 거랑 안 좋은 걸 다 쓰고 있는 거예요.
반도체 사업장에서 일하다 악성 림프종에 걸린 김성교 씨.
저는 근데 그때는 그걸 쓰는지도 정확히는 몰랐고요. 그때는.
이십일 세기의 첨단 산업으로 각광받는 반도체. 하지만 반도체 칩 하나가 탄생하기 위해서는 수많은 화학적 공정을 거쳐야 하는데, 그렇다면 반도체 공장 노동자가 직업병으로 산업재해로 인정받은 사례는 몇 명이나 될까?
지금까지 반도체 산업에서 십여 분의 노동자분들이 어, 직업병으로 산재 인정을 받으셨습니다. 근데 아직까지도 현재까지 소송이 진행 중이거나 또 산재 신청을 이제 막 해서 뭐 역학조사가 진행 중인 사례들이 있기 때문에 정확한 숫자를 말씀드리기는 어렵습니다.
반도체 공장에서 일했던 노동자들이 난소암 같은 희귀성 질환에 걸리면서 많은 사회적 이슈를 낳고 있는데, 산업재해로 인정받은 직업병에는 어떤 것들이 있을까?
어, 주로 어, 비호지킨 림프종이나 뭐 백혈병과 같은 혈액암 종류, 그리고 폐암, 난소암, 어, 그리고 어, 유방암, 뇌종양 이런 암종이 인정을 받았고요. 또 다발성 경화증과 같은 어, 자가면역 질환도 인정을 받은 사례가 있습니다.
그렇다면 반도체 공정에서 질병과 원인을 연관짓는 것이 어려운 이유는 무엇일까?
주로 이제 이런, 이러한 암종과 자가면역 질환들이 직업병으로 인정을 받은 그 이유는요, 그 반도체 산업에서 주로 많이 사용하고 있는 다양한 유기용제와 같은 화학물질들과 그리고 방사선 노출, 그리고 전자파와 같은 노출, 그리고 교대 근무와 같은 그런 위험 요인들이 단독으로 또는 혹은 복합적인 작용을 통해서 이러한 암이나 자가면역 질환을 일으킨 것으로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또한 이천구 년도에 국내에서 이런 반도체에서 종사하셨던 분들 대상으로 역학조사를 실시를 했었는데요. 그 당시에도 생산 측에서 근무하는 여성 노동자들에서 비호지킨 림프종이 일반 인구 집단에 비해서 이 점 오 배가량 더 높게 발병했다는 사실을 확인한 적도 있습니다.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영국이나 미국 또 대만에서도 아주 유사한 연구들이 이제 결과들이 제시된 적이 있었는데요. 아주 일관되거나 뚜렷한 결론을 내지를 못했기 때문에 여전히 반도체 산업에서, 어, 암 발생과의 관련성에 대해서 여러 논란이 있는 것입니다.